자, 원래 어떤 정사각형의 가로를 3분의 1만큼 줄이면, 3분의 1만큼 줄이면 이제 예를 들면 가로가 요만큼 있는데 여기서 이만큼이 3분의 1인데 이만큼을 줄여버려서 없애버리면 3분의 2가 남게 되는 거야. 그래서 원래 가로 길이의 3분의 2가 남게 되고 세로 길이는 2배로 늘어난 거야. 그리고 어떤 정사각형이 있었는데 이 정사각형의 가로는 3분의 2만큼만 남게 되고 세로는 이제 2배로 늘어났으니까 이거 계산했는 것만큼이 넓이의 변화가 되는 셈인 거지. 그래서 이런 둘의 곱은 3분의 4가 되고 뭐 대분수로까지 바꿔주면 1과 3분의 1배, 이것이 답이 돼주면 된다. 자, 그 다음 이제 2번 문제는 보면은 <clears throat> 시계가 가시계가 있고 나시계가 있어. 자, 먼저 가시계는 1과 5분의 2, 1시간에 1과 5분의 2 빨라지고, 그 다음에 나시계는 1시간에 6분의 5, 1시간에 6분의 5분씩 이번에는 느려지는 거네. 자, 오늘 오전 8시에서 그 다음날 오전 8시까지, 그러니까 하루가 꼬박 지나면서 똑같은 시각이니까 하루 시각인 24시간이 지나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곱하기 24. 뭐 요거 나시계도 마찬가지 24시간 지나니까 곱하기 24. 이런 계산이 필요한 거야. 자, 그 다음 이제 또 주의를 해야 되는 것이, 이제 가시계는 여기 나오는 분만큼 빨라진 거야. 그리고 나시계는 느려진 거. 그럼 이제 원래 정상적인 시계는 오전 8시를 딱 정확하게 가리키고 있어야 되는데, 빨라진 시계는 그 빨라진 만큼 더 많이 가서 여기 어딘가를 가리키고 있을 것이고, 느려진 시계는 오전 8시까지 못 가고 더 느려진 상태로 어딘가를 가리키고 있게 되는 거야. 그래서 나시계는 여기를 가리키고 있을 것이고 가시계는 여기를 가리키고 있게 되니까 이 두 시계의 시각 차이는 둘을 더하기 계산, 여기 계산했는 거랑 여기 계산했는 거를 더하기 계산을 통해서 답을 찾아주면 된다. 자, 다음 3번 문제 볼까? <clears throat> 자, 여기서는 뭐 세뱃돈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결국은 뭐 세뱃돈이 어디로 가는지를 한번 잘 살펴보도록 하자. 자, 세뱃돈이 있었는데 이 세뱃돈이 두 군데로 나눠지고 있어. 은행으로 가는 것이 있고 저금통으로 가는 것이 있다.
자, 은행에 7분의 6을 넣었대. 7분의 6을. 그리고 저금통에는 나머지 7분의 1만큼이 저금통으로 간 거야. 자, 그래서 이제 그 가지고 있는 돈을 나중에 쓰게 되는데 은행에 있는 것에서는 3분의 2를 쓴 거래. 그래, 은행에 있는 거에서의 3분의 2만큼 곱하면 되고, 그 다음 저금통에 있는 거는 4분의 1만큼 4분의 1을 곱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즉 요거 계산, 각각의 계산 결과를 다시 합쳐주면, 각각 나온 계산 결과를 합쳐주면 이제 문제의 답이 돼주는 거다. 자, 다음 문제는 보자. 여기서는 뭐 얼마나 읽었고 또 얼마 읽었는데 읽지 않은 부분이 20쪽이야. 그 전체 쪽수. 그 전체 쪽수를 모르니까 그 전체 쪽수를 네모라고 하자. 자, 그럼 처음에는 8분의 3을 읽었는데, 자, 이 뒤에 언급하는 말이 중요해. 오늘 읽은 양이 어제 읽고 난 나머지. 어제 읽은 것이 8분의 3이었으니까 어제 읽고 난 나머지는 8분의 3을 읽었으면 8분의 5가 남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그 나머지의 5분의 4를 읽었는데 마찬가지 읽지 않은 부분은 나머지인 거잖아. 읽지 않은 부분은 나머지란 말이야. 그래서 5분의 4를 읽고 난 나머지는 5분의 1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즉 요렇게 계산식을 나머지를 찾았을 때 20이 나왔다, 이렇게 보는 거야. 자, 그럼 분수 곱하기 계산을 그냥 뒤에 거 먼저 해버리면 5랑 5가 약분되니까 8분의 1. 네모 곱하기 8분의 1은 20인 거지. 자, 그럼 여기 이제 모르는 쪽수를 8등분 했는 것 중에 한 등분이 20쪽이니까 이런 20쪽이 8조각 모이면 전체 쪽수가 되는 거지. 그래서 20 곱하기 8로 160쪽이다 라고 찾아주면 된다. 자, 다음 7번 문제. 자, 물이 가득 들어있는 병의 무게를 재었대. 자, 어떤 병에 물이, 뭐 병을 그냥 네모라고 하자. 물이 가득 들어있는 것, 이것의 무게가 2와 9분의 2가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물이 가득 들어있는 것이 아니라 물을 4분의 1만큼 마셨대. 그럼 요렇게 4등분 했을 때 4분의 1을 마셔버렸으니까 이제 남는 거는 요렇게 부분이 남지. 여기는 마셔서 없어졌는 거야. 그래서 그곳의 무게를 쟀더니 1과 6분의 5가 됐어. 그럼 여기서 이 둘을 뺏는 거, 그럼 빼서 계산할 때는 뭐 당연히 통분하면서 계산을 해야겠지. 근데 그 뺏는 내용이 뭐가 되냐면 이 흰색 부분의 양이 나오는 거야. 여기 병도 있고 물이 가득 차 있고, 병 똑같이 있는데 물은 4분의 3만큼만 있으니까 물 전체에서 4분의 3을 빼면은 물 4분의 1만 딱 남게 되겠지. 이제 병은 없는 상태인 거야. 그래서 이 둘을 빼기 계산을 해서 찾았는 값은, 이 값은 물 4분의 1 양이 되는 거지. 그럼 물 전체를 물었으니까 이 물 4분의 1만큼을 몇 배 시키면 돼? 4배를 시켜버리면 되겠지. 이거를 4배 시켜서 여기를 다 채워버리면 되니까. 그래서 여기서 빼기 계산을 한 후에 곱하기 4 계산을 해주면 문제 답이 나온다.